설정을 일반으로 하면 되나요? 일반으로 하면 되나? 일단 가볼게요. 일단 저거 카운트가 올라가는지도 궁금하네. 파티 플레이로 하면 카운트는 올라갈까? 먹는 사람이 좀 있나? 잠깐만요. 고 파티가 카운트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파티 Z 지존법사 Z인데 아니네. 아니 이거 근데 파티를 맺으면 잠깐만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이거 인코를 주니까 잠깐만. 그렇네. 설정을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설정. 아, 설정 분배가 자동으로 하면, 와 근데 맞네. 자동으로 하면은 와 얘가 증표는 주지만은 인코를 받을 수 있네. 잠깐만 일반 해보죠. 일반으로 하면은 인코는 제가 제 혼자 먹는 거고, 자동으로 하면은 얘가 코인을 모을 건데, 아 증표를 모을 건데 증표를 나누게 되는 거고. 아 이거 지금 병코도 필요하긴 한데 이거 빠르게 가려면은 이거 그러면 한번 맞죠? 설정을 자동 혈맹 추첨? 혈맹 추첨 뭐야? 혈맹 추첨? 혈맹 추첨? 아, 뭐, 여기 처음, 아니 잠깐 처음 본다 이거. 혈맹 추첨이 있어요 이게? 저만 몰랐는 것 같은데. 그냥 각자 먹는 거네. 각자 먹는 건데. 아 추첨이 저거 레이드 했을 때 저 파템 그냥 경매하는 건가? 그런 걸까요? 모르겠네. 자동으로 하면은 잠깐만요. 자동으로 하면은 얘가 인코를 먹잖아. 그렇지. 명코는 주는 대신에 잠깐 카운트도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명코 좋고. 아, 근처에 있어야 되나 보다 이거. 그런 것 같은데. 근처에 있어야지 분배하나 본데. 한 화면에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죠? 인코. 아 인코 들어오면 좋은데. 아 증표 그러니까 아 증표 이거를 좀 주더라도 아, 인코 화면 있어야 되나 보다 이거. 이쪽이 겁나 많은데 잠깐만요. 이쪽이 <laughs> 겁나 많으니까 여기서 먹으면은 잠깐만 이거 분배도 가능하겠구만. 혈맹 추천 좀 어떤 건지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와, 인코 먹네. 야, 이거 괜찮았겠다. 코인, 징표를 안 주긴 한데 잠깐. 야, 매직마스터 없으니까 피 겁나 따르네. 징표는 아, 이게 어떤가요 이게? 근데 인코를 지금 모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맞죠? 이렇게 하면은 지금 97만 개인데 이거 지금 파우스트 만들면 되니까. 아, 파우스트란다, 죄송합니다. 골렘 수호자. 골렘 수호자 좀 빨리 만들 수 있지 이러면. 컬렉션이 겁나 좋은데 이거. 저거는 그 레이드 했을 때 저거 혈맹 추첨이 그건가 보다. 레이드 했을 때 경매하는 거 그거 아닌가요 저게? 그건가 본데 제가 잘 몰라서 뭐 그런데. 방어구의 콘에다가 reduction, 이것도 빨리 만들어줘야 되니까. 징표도 좀 랜덤이긴 한데, 징표 랜덤이고. 근데 하나면 없으니까 인코는 지금 같이 먹질 않네. 하나면 있어야 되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맞죠? 인코가 또 좀 빨리 모아야 되는 캐릭이 있으면은, 야, 이게 딱 설정이 됐으면 좋겠다. <laughs> 이게 이렇게 그냥 한 캐릭에 이게 다 좀 주는 방법이 있으면 정말 좋겠네. 예. 혈맹 추첨. 아니 진짜 그 파티 해가지고 이 캐릭보다 그냥 본캐에다가 완전 아이템을 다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설정이 있으면은 아, 정말 좋겠네. <laughs> 여기서 코인 와 장난 아니니까 지금 여기서 맞죠? 이런 코인들 본캐 밀어주면은 진짜 아, 너무 좋겠다. 10개씩 주네요. 아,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그냥. 증표 못 먹더라도 여기서 설정을 같이 있는 상황에서 설정을 바꾸면은 이거 각자 먹는 것 같은데. 맞죠? 이거는 각자 먹는 거고. 이거를 설정을 자동으로 해야겠네요. 자동으로 해야지 슈대아 캐릭한테 인코가 좀 들어오긴 하는구나. 어차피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게 더 훨씬 낫겠다. 어차피 이 캐릭도 <laughs> 지금 몇 개 없지만은 지금 얘도 600개 있거든요. 이게 더 <laughs> 600개 해서 만들면 되니까 나중에 좀 많이 힘들겠지만, 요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겠네요. 맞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 맞네. 지금 마령군왕도 그렇고, 맞죠? 마령군왕도 그렇고 좀 그런 캐릭들이 있는데, 지금 주자 해는 캐릭으로 해서 본캐까지 <laughs> 인코를 먹어주는 방법. 증표가 그 대신 분산되는 그런 거 있긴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긴 하네요. 하나면 또 있어야 되고, 한번 겹칠 때 또 먹는 거지 뭐. 아예 안 먹는 것보다 낫지. 예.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하면은 근데 진짜 조금이라도 빨리 저거 골렘 수호자 빨리 뽑을 수 있겠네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골렘 수호자. 쫄로 데리고 다니면서 먹는 방법은 없나? 쫄로 데리고 다니면서 먹는 거. 잠깐만, 이 방법도 잠깐만요. 그냥 이렇게 할까? 쫄로 데리고 다니면서 먹는 거. 어택을 해서, 잠깐만. 마법을 쓰면 안 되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공격을 하고 여기서 자동을 누르면 되나? 아, 톡은 안 하구나. 그러면 매크로를, 잠깐만요. 매크로를 그러면은 만들까 한 게. 녹화라는 게 이거에서 하고 자동 누르고, 이거에서 하고 자동 누르고, 이러면은 잠깐만요. 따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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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니고 톡을 하기. <laughs> 따토.
그런만 된다면은 뭐, 아니 이거 된다면은 얘가 계속 떨어져 있으니까 잠깐 따라갔다가 먹고 따라가고. 그렇지. 이거 방법인 것 같은데? 오, 좋은데? 얘 옆에 있으면 죽을 일이 없을 거 아닙니까? 맞죠? 얘가 혼자 밖에 떨어져 가서 자꾸 죽는데. 야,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은데 이거? 또 하나 있는 건가? 괜찮은데? 쟤하고 계속 분리대가 됐거든요. 아, 이러면은 슈다 캐릭이, 와, 인코 겁나 모으겠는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겠다. 아, 지준법사도 죽을 일도 잘 없고. 이거 괜찮네. 근데 하나면에 계속 있을라나 모르겠네. 계속 있을까요? 지금 설정 좀 잘한 것 같다. <laughs> 제가 생각해도 좀 잘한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아, 나쁘지 않은데 지금. 인코 추대한테 주고. 야, 좋습니다. 잠깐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계속 떨어지니까 이렇게 안 하면은. 야, 코인 겁나 먹겠다. 슈다 캐릭. 야, 이거 또 하나의 발견인 것 같은데 진짜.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이 아까운 인코드를 먹게 되네. 노다지네. 1400개. 와, 600개, 800개 먹네. 세상에. 겁나 좋은데 이거. 이거 지금 총 몇 개나 한번 먹는지 한번 오늘 잘 때 한번 돌려놓고, 지금 5시간, 지금 6시간이죠. 한 5시간 반으로 생각할게요. 5시 반. 5시간 반 해서 얘는 지금 8시 20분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지금 딴 데 막 돌아다녀가지고 죽을 경우가 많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얘도 안 죽을 가능성이 높아. 맞죠? 같이 옆에 붙어 다니니까 얘도 안 죽을 가능성이 높고, 얘는 병코, 아니 죄송합니다. 인코 모아서 좋고, 여러모로 뭐 좋은 것 같은데, 5시간 반 정도 돌린다고 생각하고, 예, 오늘 자고 일어나면 이제 통계를 볼 수 있겠네. 맞죠? 통계 볼 수 있는데, 예, 660개인가요? 660개로 시작해가지고 거의 지금 1000개 가까이 먹었는데, 예, 5시간 반 정도 돌리면서 몇 개나 먹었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지금 파우스트, 계속 파우스트라 하네요. <laughs> 지금 골렘 수호자 이거 가는 거 진짜 시간 거의 몇 달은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거 골렘 수호자 만드신 분도 계실 거고 아마 맞죠. 이것도 한번 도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마 바다 하피 저도 이제 나중에 이거 할 건데 기사파크는 <laughs> 한번 전설로 한번 노려보고 바다 하피나 호랑이 이것도 노려볼 건데 이게 또 컬렉션이 또 괜찮아가지고 맞죠. 계속 이런 식으로 모아두면은 나중에는 정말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야, 진짜 지존법사 캐릭터 이럴 때 또 써먹을 일이 생기네요. 야, 뭐든 좀, 예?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것 같고, 이게 역시 뭔가 해놓으면은 나중에는 쓸모가 있는 경우가 좀 많긴 하네요. 진짜. 정말 괜찮다. 요 근래에 들어서 내가 느낀 거지만 최고의 <laughs> 제가 지금 생각으로는 지금 최고의 발명인 것 같은데 지금 나름. 야, 이거 진짜 골렘 수호자 지금 몇 달을 앞당긴 거예요? 몇 달을 앞당긴 거예요? 야, 1000개면은 맞죠? 아까 전에 보니까 통계 몇 개였죠? 하루에 먹는 게 지금 저 상자, 탐험 상자에서 받는 게 지금 보니까 이게 그건 것 같아요. 탐험 상자에서 받는 거 840개를 정도 받는데, 야, 이거 지금 하면은 1000개를 벌었네 벌써. 약 한 20분 정도 돌려가지고 1000개면은 와, 나쁘 진짜 좋지.